아, 저는 근데 사실 지금까지 인터뷰를 하면서 뭐 기자님들에게 표현하신 것처럼 시달리거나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고요. 인터뷰할 때마다 항상 어, 즐겁고 재밌게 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없었고, 음, 촬영을 하면서 아, 기자님들이 이런 고충이 있으시겠구나라는 거는 좀 느꼈어요. 그리고 어, 기자님들이 쓰시는 제목이나 내용이 아, 이 기자님들이 이렇게 쓰시고 싶어서 그런 거는 아닐 수도 있구나. 데스크에서 그렇게 하라 그러면 해야 되는구나. <laughs> 그런 게 있구나. 그런 거는 좀 많이 알게 되고 기자님들을 조금은 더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많이 힘드시죠? 하면서 저도 기자님들이 정말 많은 힘든 직업일 거라고는 생각은 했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훨씬 더 알지 못하는, 드러내지 않았던, 드러나지 않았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서 어, 그런 고충을 저희 영화에 제가 최대한 잘 녹여내야겠다는 생각은 했는데 에, 어떻게 봐주셨을진 잘 모르겠지만 에, 사실 오늘 언론 시사가 제일 두려웠어요. 어, 다른 영화들에 비해서 어쨌든 사회생활을 다룬 영화이긴 하나 어, 도라이라는 아이의 직업이 기자이기 때문에 기자님들이 어떻게 바라보실까에 대해서 제일 뭐 걱정은 했지만 어, 어쨌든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전해드리고 싶고요. 어, 다시 정리를 하자면 많이 이해를 하게 된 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